집에서만 있어서 너무 무리했는데 여기 이걸 알고 난 뒤부터 여기 와서 작업을 하는데 너무 즐겁고 좋아요. 그리고 재밌고요.
스톤 기법에 이건 되게 앤티크한 그림을 한번 붙여봤어요.
네.
붙여봤더니 다들 마음에 들어 하시는데 어떠세요?
네, 좋아요. 선생님이 <laughs> 먼저 설명을 해주시고 만들었는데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먼저 만들었어요.
많이 만들어서 선물로 많이 줬어요. 이렇게 집에만 있다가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재밌는 거를 하고 그러니까는 즐겁고 보람된 것 같아요.
냅킨아트의 가장 큰 장점은 그런 것들 많이 변화해서 기분 전환할 수 있다는 거, 그리고 이거 한 가지를 배워서 활용도는 한 10가지 이상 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활용성 면에서도 배우면 주부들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특히 아이들 키우는 아이들 정서적인 면도 그렇고 이모저모 저는 개인적으로 냅킨아트가 참 좋은 것 같습니다.
냅킨공예 강사 김혜옥입니다. 제가 너무 좋아서 냅킨공예를 알고 배우면서 어찌 자격증을 받게 되고 또 여기 면사무소에서 이렇게 프로그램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우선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여기 참여하신 우리 수강생분들이 의외로 또 재밌어 하시고 하니까 저도 되게 보람을 많이 느껴요. 본인이 핸드백 속에 넣어가지고 다니는 작은 지갑에서부터 어느 집에나 필요한 휴지 케이스, 커피하우스, 연필꽂이, 우편함, 시계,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데, 그리고 아이들한테 필요한 필통, 또 뭐 집들이 갈 때 따로 몇만 원 주고 사지 않아도 저희가 여기 재료비는 몇천 원 들여서 근사한 작품 만들어서 집들이 선물로 드린다든가 하면 그분들이 느끼는 그 느낌은 뭐 몇만 원짜리 이상이 되는 거죠. 또 수업을 위해서 제가 더 많이 연구를 하게 되고 하니까 저한테 가장 큰 보람이 있는 그런 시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돼요.